할렐루야. 이용진 교수님의 공동서신 산책하기 5번째 시간으로 제목은 욕심은 사망에 이르는 지름길이다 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야고보서 1장 14절로 15절 말씀. 아이들 마음속에는 욕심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가게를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다른 아이의 물건을 갖고 싶어하며 자신의 것을 빼앗겼을 때는 참지 못합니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죄악된 인간 속에는 정욕이 넘쳐납니다. 인간의 마음에 이미 죄가 들어와 있고 그것이 욕심으로 나타납니다. 무엇을 강렬하게 욕심내본 적이 있습니까? 욕심이라는 말은 분수에 넘치게 무엇을 탐내거나 누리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성경에서 욕심이라는 말은 탐욕 혹은 정욕이라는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주신 한계를 넘어서 과욕을 부리는 것을 말합니다. 야고보는 각 사람이 이 욕심에 이끌려 시험에 빠지게 된다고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욕심을 부리지 않으면, 즉 자족하고 분수를 지키면 시험에 빠질 일이 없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힘듭니다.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욕심에 이끌려 금령을 어겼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 욕심이 죄를 만들었고 그 죄가 인류를 사망에 이르게 했습니다. 욕심으로 낭패를 본 적이 있습니까?
세상은 우리에게 욕망하라고 가르칩니다. 빼앗고 정복하며 더 많이 가지라고 충동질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반대로 자족하고 분수를 지키라고 합니다. 빼앗기보다는 주고 핍박하기보다는 핍박당하라고 합니다. 나아가 온유하고 겸손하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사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얼마나 나약하고 한심한 삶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살아야 참된 행복을 얻는다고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날마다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야 합니다. 욕심을 극복해서 실패를 모면했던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온유와 겸손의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늘의 위엄과 권세를 가지신 분이시지만 이 땅에서 한없는 자비와 사랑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걸어가신 이 온유와 겸손의 길이 참된 행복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임을 알아야 합니다. 강탈하고 짓밟아 파괴하는 것이 잘하는 것이 아니라 참고 인내하며 희생하는 것이 승리하는 것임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길은 어떤 길이었습니까? 하나님, 세상의 것을 탐하여 세상과 함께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겸손과 온유의 마음으로 걸어 영원한 복락을 상속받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